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여기는
꽁지 식구입니다.
<laughs> 뭘 식구야, 남편이라고 하면 되지.
남편입니다.
아... 저번에는 남편이 제 얼굴에다가 화장을 해줬었지만 오늘은 제가 남편 얼굴에 얼굴에 흉터가 되게 크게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커버하면 좋겠는지 그것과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남자의 메이크업은 또 어떤 게 있을지 제 입장에서 한번 매력적인 남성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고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시작할 건데요. 세수만 하고 온 상태라서 되게 건조해서 맨날 이렇게 하얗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촉촉하게 만들겠습니다. 이거는 큐어켈 Intense Lupa Care Hydrating Mist Essence. 자, 그리고 눈, 눈, 눈 편하게 감아. 눈 편하게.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질문해도 돼.
음, 음,
없겠지만 그래도 해내려고 해봐.
음,
충분히 토닥! 자, 이게 다 흡수된 것 같다 싶을 때 같은 라인에 큐어켈 Relief and Soothing 앰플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광고는 아닌데 <laughs> 테스트를 해보려고 요새 또 발라보고 있는데 진정용으로 괜찮은 것 같았어요. 편하지? 이봐. 이렇게 누가 막 발라주잖아.
음. 안 바르는 게 더 편한데?
그 다음에는 제가 정말 요새 잘 쓰고 있는 더마토리 Hypoallergenic Moisturizing 크림을 쓰겠습니다. 많이 쓴 게 눈에도 보이죠? 뭐 지금 밖에 나가는 게 아니니까 사실 집에서 찍고 바로 씻을 거기 때문에 선크림은 안 바르겠지만은 남성분들 밖에 나갈 때 항상 무조건 필수로 선크림을 바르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금방 늙어요.
음, 음.
알지? 아무튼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는 모공이 조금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프라이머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코드의 엘픽스온 프라이머. 제가 또 잘 쓰는 거죠. 프라이머는 보통 요 정도만, 진짜 요 정도 콩알만큼만 쓰는 거예요. 저번에 나한테 이걸 모공이 좀 많아 보이는데 위주로 동글동글 굴려가면서 그리고 여기 흉터도 엄청나게 울퉁불퉁하잖아요. 쓱 지나가 줄게요. 드디어 베이스 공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렌딩 할 수 있는, 섞을 수 있는 제품을 좀 추천을 드려요. 이니스프리 마이드롭 톤다운 블렌더라는 제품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덜어서 색깔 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항상 이걸 섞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크메이크 컨실러 이십일 호 펄 웜 아이보리. 자, 이 컨실러를 먼저 이렇게 이렇게 섞어요. 조금씩 갖고 와서 섞어서 색깔을 보면서.
네 손에 다 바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자, 그 다음 이렇게 쫙쫙 피면서 발라줄게요. 스펀지 있죠? 이렇게 생긴 거, 웨지 스펀지. 이거 올리브영이나 왓슨이든 어디를 가든 팔거든요? 얼마 안 해요. 메이크업 할 때 정말 위생적이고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날 봐봐. 오! 확실히 뽀얘졌어. 이것은 에뛰드 하우스의 이게 세 가지 종류로 더 다양하게 나왔어요. 저는 삼 번 내추럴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성분들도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잖아요. 아무래도 비율적으로 뭔가 핏도 좋아 보이고.
몸을 키우면 되지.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으면.
어, 오빠처럼?
음.
어, 내가 깎고 싶은 만큼.
이만큼 깎아줘.
그건 너무 심하잖아. 구렛나룻을 기준으로 이렇게 턱까지 이렇게 갖고 들어올 거예요. 코 부분도 음? 여기도 이렇게 먼저 해놓고.
뭐야 거긴.
머리 라인. 이쪽 끄트머리가 휑하신 분들은 또 채우기도 하거든?
야, 안 횡해 나.
나도 채워, 나도 채워.
아직 괜찮은데? 아닌가?
하이라이팅은 요거 요거 반대편으로 많이 하면 좀 부담스러워요. 다시 요 놈으로 하이라이트 부분부터 안에서 바깥으로 요렇게 피부를 완벽하게 다 하고 넘어갈 거기 때문에 흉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컨실러 타입을 쓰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리퀴드가 살짝 들어간 팁 타입의 컨실러고 좀 더 세밀하고 하드한 펜슬! 피부 색깔도 이렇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섞어. 굳을 때까지 대기를 좀 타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눈썹을 좀 그려보자. 원래 오빠가 눈썹 문신을 해가지고 가이드라인이 이미 다 잡혀있거든요. 이 가이드라인 그린 거 외로 삐져나온 놈들이 좀 있으면은 보기가 깔끔하지가 않거든요. 눈썹 칼로 깔끔하게 다듬고 갈게요. 요, 요런, 요런 털 있죠? 요런 털을 정리를 한다는 거예요. 그치?
응.
그렇다고 말해 훨씬, 훨씬 더 정리된 것 같다.
훨씬 더 정렬된 것 같다.
아우, 그동안 얘가 좀 굳었겠네. 흉터 부분을 안 건드리면서 이게 꿀팁인 겁니다, 여러분. 넘쳐 흐른 가장자리 부분을 이렇게 펼치잖아요. 어우, 패인 자국은 어쩔 수가 없네요. 근데 색깔은 확실히 잡혔어요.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눈썹을 적당히 그려줄게요. 이런 데 위주로 그냥 톡톡톡톡톡 조심스럽게 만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디가 남았냐? 요새 다들 미의 기준이 조금씩 올라서 여러분 남성분들도 다 섀도우, 뭐 립밤 뭐 이런 거 다 바르십니다. 이런 거 섀도우는 뭐 어느 정도로 어떻게 바르는 게 좀 괜찮겠느냐 하실 때 뷰티 샵에 가서 쉐딩할 때 쓰면 좋은 섀도우 추천해주세요. 그걸 바르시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정도 진하기면 어떨까 한번 조심스럽게 추천해 보겠습니다. 이니스프리의 십팔 번 느티나무 그늘 매트한 컬러고요. 갓 구운 보리빵입니다. 넓이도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애로 발라. 눈을 감고, 아니! 꼭 감으면 안 돼! 눈을 떴을 때 아주 살짝만 보이면 그걸로도 충분해요. 요렇게만 해도요, 여러분 눈이 조금 더 깊어 보일 수가 있어요. 진짜. 눈을 뜨고 위쪽을 한번 바라볼게요. 점막 쪽 가까이 여기 삼각존 부분?
음.
<laughs> 콕콕콕콕 그리고 블렌딩 끝! 요 정도까지만 하고 마무리는 립으로 갈게요. 립. 색깔이 조금 있는 걸로 히말라야 스트로베리 글로스 립밤이라는 거를 또 제가 get하게 됐거든요. 채도가 아주 선명한 딸기잼 같은 컬러가 나오는데요. 굉장히 글로시 글로시한 광택감이 좀 있는 약간 에바. 음, 그렇죠. 오! 오, 올라왔어, 색깔. 안 하는 거보단 백 배 낫다. 이동욱 같은 입술을 원해. 그러면은 요런 시중에 파는 이건 에스쁘아거든요. 에스쁘아의 모디스트라는 컬러인데 요것도 이번에도 다 바르는 게 아니에요. 많이 하지 말고 그냥 톡톡톡 부분 부분. 오케이! 다물어봐. 웃어봐. 자, 기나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남편의 얼굴로 크리스마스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 찍어봤습니다. 딱 멋있어 보이는 표정을 지으면 안 될까? 음. <laughs> 음. 살짝 더 눈을 살짝 좀 더 크게 뜨려고 해보시고요. 웃어보시고요. <laughs> 이렇게 남편 얼굴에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웨딩 화보 찍을 때, 결혼식 할 때, 그때 미용실에서 메이크업 한 거 말고는 해본 적도 없을 텐데 제가 이렇게 세 번째로 얼굴을 건들게 됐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또 크리스마스 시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즐거운 삶을 사세요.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바이바이! 야!
그만해.
응, 끝.
응.